식용유 등 기름으로 냄비, 식기, 텀블러를 닦을 때 묻어나오는 검은 물질.
이 검은 물질은 탄화규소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영문명으로는 실리콘 carbide라고도 합니다.
이름조차 생소한 탄화규소. 탄화규소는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해서 금속을 깎거나 부드럽게 다듬어주는 연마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큰 문제가 있어요. 스테인리스를 멋지게 만들어주는 탄화규소가 발암 추정물질이라는 사실. 탄화규소는 물과 세제로는 닦이지도 묻어나오지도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. 저희가 제대로 닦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 식용유와 베이킹소다 단 두 개. 먼저 식용유로 검은 연마제가 묻어나오지 않을 때까지 닦아주세요. 기름으로 닦아낸 후에는 베이킹소다를 넣고 한 번 더 닦아주세요.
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을 띠고 있거든요. 이런 것들 살짝 녹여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.
마지막 세제로 마무리 설거지를 하면 끝!